아니 뭐 이런 데서도 돈을 깎어.
한국만?
네.
아저씨!
아이고.
마닉지?
<laughs> Nice meet you, nice meet you.
아직도 15년 전에 산 옷을 아직도 입고 있고.
현지인 집에 초대 받아가지고 치킨 버리안이라고 은혜를 받은 거를 저희가 또 고스란히 되돌려 받네요.
맹코리아네.
야야야.
먹어봐야겠어요. 색깔은 진짜 진하네요. 오늘은 자전거 릭샤를 타고 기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기차 타러 가는 건 아니고 구경을 가고 있습니다. <laughs> 기차역 근처 가면 구경할 게 많거든요. 이거 시할 거야. 이거 시야 연필. 시야 연필. 이거 할 거야? One sticker. So कितना? कितना? So 75?
बस only?
महंगा है.
नहीं, ठीक है, ठीक है।
<laughs>
महंगा नहीं. थोड़ा कम कीजिए. थोड़ा कीजिए.
कम कर ले, कम कम कीजिए, कम कीजिए।
थोड़ा कम कीजिए. अच्छा?
75 rupees 2 piece, समझे? हिंदी समझ गया?
So 70?
5 rupees.
70? अच्छा?
आप दीजिए, ठीक है।
So 70? Okay.
100 rupees 20 and 10 rupees, ठीक है।
अच्छा है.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जी हाँ।
<laughs> 가자.
집에 가서 색칠하는 거야? 아니야. 뜯으면 안 돼. 줄게.
여러분, 은지는 진짜 <laughs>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뭐 이런 데서도 돈을 깎어. 이 정찰제거든요. 써 있어요. 근데 뭐 색연필이랑 해가지고 스티커랑 해가지고 75래요. 1200원 하는 건데. <laughs> 네.
한국만? 코리아.
아, 아저씨!
아저씨.
어?
은지, 은지.
예.
샤판 아저씨.
아, 찾던 아저씨야?
찾던 아저씨야.
찾던 아저씨야?
샤판 아저씨.
예, 마니키?
야. 마니키.
<laughs> Nice meet you, nice meet you.
You work here?
예.
Ah. How are you?
응?
How are you? 아저씨가 샤판 아저씨예요.
아.
I know you forgot Korean. <laughs>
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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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না।
I know him. No English?
아빠 엄마? 아빠 엄마? 네. 아빠 엄마?
오빠, 엄마, 아빠?
Yeah, daddy? 엄마? In Korea. Korea. Me, my husband, my kids.
언제 왔어요? 네, Hello.
4 day ago. Last Thursday.
한국에서 와서 근데 아저씨는 영어 말고 한국어를 더 잘 알아들으니까 한국어로 하라고.
지금도 못해요.
아, 예, 예.
인도, 지금도 인도말 했으면은 한국말 못해.
은지 엄마 아빠 물어봤어요.
네.
한국에 있어요.
아저씨.
네.
아저씨 보고 싶다고.
아저씨 찾으라 그랬어요.
아저씨
보고 싶다고.
네.
마닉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가게 있다 그랬는데 어딘지 모르잖아요.
네.
근데 가다가 본 거죠, 아저씨를.
엄마 아빠 어디 있어요 지금? 지금 봤어요?
코리아, 코리아.
네, 지금 봐요?
지금 no no. 지금은 야.
너. 아이고, 보고 싶어요.
아, 엄마 아빠? 우리 엄마 아빠요?
네, 보고 싶어요. <laughs>
신기하네, 아저씨 어떻게 찾았네?
그러니까. 저 들었어요. 아저씨 한국에서 스티로폼 공장에서 일할 때 매일 놀러 왔다고.
네, 스티로폼 공장에 네.
맞아요, 우리 집에 왔잖아요, 아저씨.
네, 우리 집에. 네. 가족 여기 내가 일 없으면은
네.
맞아, 우리 집에 놀러 왔죠.
방에 계속 갔어요. 많이 간대.
여러분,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저희 장희 장모님이 과거에 한우 농장 운영하셨을 때 그 마닉이라는 사람은 장희 장모님네 그 농장에서 일을 했던 사람이고 외국인 노동자고요.
이거 다 빼면 안 돼.
그 맞은편에 스티로폼 공장이 있었대요.
넣어놔, 어서. 좀 넣어놔야 돼.
스티로폼 공장에 일하 산업.
근데 거기서 일하셨던 분인데 둘 다 이제 인도 분이니까 이분이 차판이라는 분인데 이름이 일이 없고 하면은 이제 맨날 장희 장모님네 집에 놀러 온 거예요. 왜냐면 거기 마닉이 있으니까. 그러면서 같이 맨날 어울리고 밥도 먹고 이렇게 했던 사람인데 이제 이분도 이제 인도로 돌아오고 나서는 연락이 끊기는 거죠. 근데 마닉한테 어제 물어보니까 이 근처에 있긴 있는데 사실 정확한 위치를 모르고 한번 기회 되면 같이 보러 가자 이랬거든요. 저희끼리 그냥 돌아다니다가 제가 하진이를 부를 때 한국말 하는 거를 듣고 이분이 한국 사람? 막 이러는 거예요. 그때 알게 되면서 우연히 그게 우리가 찾던 차판이에요.
아니, 그래서 내가 보니까 아저씨인 거야.
그래서 이분이에요. 그래서 너무 우연인데 참 반갑네요.
내가 스티로폼 공장 해?
취한 거잖아. 이거는 오빠고.
지금?
지금 no.
지금 없어요?
네, 지금 없어요.
공장 문 닫았어요?
문 닫았고 엄마 아빠 소 안 키워요.
네. 네.
하진아.
다 팔았어요.
이거 한국. Made in Korea.
아저씨 여기 있는지 알았으면은 우리 찾아줄걸. 아저씨 여기 또 놀러 올게요.
아, 예, 예.
Let's go. 할아버지 안녕해야지.
응.
차판 할아버지 안녕해줘.
하고, 저번하고.
아, <laughs> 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할아버지가 주는 거야. 창원 할아버지 친구야.
ওর একটা দিয়ে বাচ্চা দুইটা তো।
고맙습니다. 갈게요, 아저씨. 또 다시 올게요.
아니, 다시 와세요.
에. <laughs> 아주 정 있네.
너무 신기하다.
아니, 그래서 한국어예요? 이래서 뭐야 저 사람은? 이러고 봤는데 샤판이야.
<laughs> 몇 년 전이지? 한 15년 전인가?
<laughs> 아직도 15년 전에 산 옷을 아직도 입고 있고, 아저씨가 나한테 계속 인도 힘들어요, 인도 돈 없어.
근데 15년이 지났는데도 한국말을 안 까먹었다. 저분은 한국에 오래 있었나?
오래 있었지.
만약보다?
모르겠는데 오래 있었죠. 아, 아저씨 한국말 잘했어요. 그리고 진짜 거의 매일같이 와가지고 엄마랑 막 커피 마시고 이랬어. 엄마 아빠 보고 싶대.
안녕하세요.
아침 다 있어요?
에?
아침 내가 전화했어요.
네.
아저씨.
응.
아, 할아버지.
지금 어디 가요? 지금
지금 어디 안 가요?
시간 있으면은 우리 집에 조금 먹어요.
네네네.
예.
언제요? 내일?
내일 아니에요. 내일 다음에.
아, 내일 모레?
내일 모레.
아, 내일 모레. 네,
8일 있어요. 내가.
8년 일했대.
예, 이래 산업에. 이거, 예,
한국에서 8년이 됐다고요?
아, 하진아 밀지 마봐 좀.
이거 내가 공장이세요. 스티로폴 공장. 이래.
야, 저거 봐봐.
2000시. 선생명.
설성면.
예.
<laughs>
내가 계속 여기서 일했어요.
여러분, 저희 가족은 오늘 인도에서 현지인 집에 초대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이 샤판 아저씨네 집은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거실이 있고 방이 있고. 샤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바쁜데 오신 거 아니에요?
예?
바쁜데.
지금 또 바빠요.
근데 어떻게 왔어요?
예, 괜찮아요.
ওখানে একটা কিছু দাম আছে, বেড কভার বা পুরোনো বেড কভার, ওই বান্ডিলটা।
이거 안 하세요. <laughs> 예, 예. 지금 가게세 왔어요. 일했어요. 우리가 가게 많이 바빠요. 여기, 아, 예, 좀, 예, 여기 또 힘들어요. 이거 돈한테 힘들어요. 예.
아저씨, 사모님 많이 변하지 않았어요? 많이 변하지 않았어?
응? 알았어요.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
이쁘세요.
<laughs>
예, 똑같아 있어요. 살이 안 빠졌어요.
와, 저희 온다고 준비를 엄청 하셨어요. 이게 인도의 대표 음식이거든요. 치킨 버리안이라고. 이게 탄두리 치킨이고요.
한국 싶은 거 있어요?
뭐 새우 있고, 각종
없어요.
아니, 한국 음식.
튀김에, 와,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한국으로 치면 약간 갈비찜 같은 느낌도 듭니다.
김치.
와.
아이고, 김치 있죠.
김치 생각나. 아저씨 김치 생각난대.
아하. 와, 여러분 오늘 저희 가족은 인도에서 또 한 번 또 이렇게 환대를 받네요.
와, 너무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게 보이는 게 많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할아버지.
와, 은지 먹는 거 역시 오늘 잘 먹네요. 네.
네?
Georgia pulled me in, I asked to love her. Once again you fell out.
여러분, 이게 다 과거에 저희 장인 장모님이 샤판한테 잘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그 은혜를 받은 거를 저희가 또 고스란히 되돌려 받네요. 와, 이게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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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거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많은 시간을 들여서 준비해 주신 거 딱 티가 나요.
I said
엄청나게 많은 신경과 준비를 해주신 게 느껴집니다. 엄청난 환대를 받고 가네요, 오늘도.
fall into. I was lost within the darkness, but then I found her. I found you.
너 앉아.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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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it's okay. Oh, it's okay, it's okay. It's okay, it's okay.
No, ma'am, impossible for me. I sit down.
<laughs>
Don't never. 맹코리아네.
Korea.
Yeah. <laughs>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laughs>
Yes. Thank you. From Korea.
Korea. Yeah, I'm from Korea.
Yes.
<laughs> You?
How many? How many here?
Here, Kolkata?
Yes. How many days? How many days there?
2 weeks, 14 days.
14 days. So yes.
So long, right? <laughs>
Nothing.
This is my second time to visit.
Second time.
Yeah, this is not my first time, second time.
Yes. Oh, sure.
I like Kolkata. Acha.
Ah, yes.
Yeah.
Kolkata.
This is my restaurant. This is my restaurant.
Oh, this is your restaurant?
Ah, yes.
Maybe one day I will go there and eat.
Okay. Thank you.
What is the best food in your restaurant?
You know, biryani have a biryani, Chinese food, tandoori.
You have a biryani? Oh, you have tandoori? Oh, I should try tandoori.
Okay.
So this?
Ah, Miss Masala.
What's your name? Mimosla?
Miss Masala, restaurant name is.
Okay. Okay.
My name Ambik.
이제 끓기 시작했다.
এইখানে।
I would never fall in love again until I
이제 다 됐나봐요. 색깔이.
said I never
হ্যাঁ, নেমন্তন্ন করলে কে ভালো ছিল।
it's you I fall
Because 2 months ago, 2 months ago we started YouTube.
in the dark, but then I found her, I found you.
When we started
와!
before we visit Thailand,
먹어봐야겠어요. 색깔은 진짜 진하네요.
and then
오, so hot. Wow, 아차해.
আচ্ছা,
아차해.
South Korea থেকে এসেছে 2 সপ্তাহের জন্য।
이 사람 여기 레스토랑이야, 오빠. 이 사람 레스토랑이래.
বাচ্চারা দেখবি দেখ,
So one day we'll go there and film, okay?
Yeah, I will go. Yeah.
Shampoo.
Okay.